여러분은 바이킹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바이킹은 8세기 말에서 11세기 초 북유럽 등지의 바다를 누비던 해상의 전사들입니다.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온 이들은 바다를 통해 유럽과 러시아 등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죠. 스웨덴의 비르카는 가장 오래된 바이킹 마을로 유명한 곳입니다. 1880년대 비르카에서는 10세기 바이킹의 유골로 추정되는 비르카의 전사가 발견된 곳이기도 해요. 당시 무덤에는 말 두 마리의 뼈와 칼, 갑옷, 화살 등 각종 무기가 함께 발견되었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무덤의 주인이 강력한 군사 지도자인 바이킹 전사였을 것이라 생각했죠. 여러분, 바이킹 전사의 모습을 상상해 볼까요? 네, 수많은 연구자들도 여러분들이 상상한 것과 같은 전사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런데 100여 년이 지난 지난 2017년 스웨덴 웁살라 대학의 발굴팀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표합니다. 비르카의 전사 유골이 30세 이상의 나이에 키는 170cm 정도 추정되는 상당히 큰 골격을 가진 여성이었다고 발표한 것이죠. 세상은 깜짝 놀랐습니다. 바이킹 전사는 당연히 튼튼하고 건장한 남성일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르카의 전사가 여성이란 사실은 그동안의 바이킹에 대한 모든 생각을 뒤집어 버렸어요. 이제까지 바이킹족의 남성들은 바다를 누비는 전사, 여성들은 아이를 키우고 남성을 돌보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왜 전사는 당연히 남성일 것이라고 생각했지? 바이킹을 연구하던 인류학자들도 머리에 망치를 맞은 기분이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우린 어떤 역할이 누구에게 적합한지를 먼저 결정해버리곤 합니다. 그래서 용감한 전사의 모습은 남성으로, 아이를 돌보고 살림을 하는 다정한 사람의 모습은 여성으로 나누어 생각하죠.
우리는 알고 있어요. 누구나 성별에 관계없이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진짜 현실은 어떨까요? 여기 멋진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오케스트라인 뉴욕 필하모니에서 연주를 하는 것은 수많은 연주가들의 꿈이죠. 그런데 20세기를 통틀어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에는 여성 연주자가 없었어요. 1950에서 60년대에 1명에서 2명의 여성 연주가가 있었던 적은 있었지만 그 외에는 전혀 없었죠. 이상한 일이죠? 그런데 1970년대를 기점으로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에 여성 연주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의 여성 연주자들은 45%에 달하죠. 무엇이 달라진 것일까요? 이유는 참 간단했어요. 1970년대부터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에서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블라인드 채용이란 누군가를 채용할 때 그 사람의 성별, 나이, 학력 등을 보지 않고 그 사람이 정말 그 일에 잘 맞는가를 먼저 판단해서 선발하는 채용 방식이에요. 그래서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에서 연주를 하고 싶었던 연주가들은 가림막 뒤에서 자신의 솜씨를 뽐냈고, 심사위원들은 가림막 뒤에서 흘러나오는 연주만 듣고 연주가를 선발했던 거죠. 심사위원들이 눈으로 연주가를 보고 뽑을 때는 모두 남성 연주자가 뽑혔는데, 이렇게 누가 연주하는지 보이지 않게 하자 여성들과 남성들이 비슷하게 뽑히게 된 것이죠. 심사위원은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에 가장 적합하고 실력 있는 연주자를 뽑아야 해요. 비르카의 전사와 뉴욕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의 단원 이야기를 살펴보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너는 여자아이기 때문에, 너는 남자아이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렇게 평등하지 않은 기준과 생각들은 어린이가 스스로 평등하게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을 어렵게 만들게 되어요.
여러분들의 상상과 꿈에 대해 너는 여자아이라 안 돼 라고 누군가 이야기한 경험이 있나요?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너는 남자이니까 해야 해 라고 이야기한 적은요? 우리가 가진 생각과 기준 중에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지만 사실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 생각과 기준을 늘 살펴보아야 해요. 앞으로의 세상이 좀 더 모두에게 평등한 곳이 되기 위해서 어린이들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노력해야 해요. 어떤 성별이라도 나에게 맞는 기준을 가진다면 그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좀 더 평등하고 좀 더 행복한 공간이 된다는 의미니까요. 그러니까 무엇이 평등한 생각일까 질문하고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바이킹 전사의 모습이 이전과 달라졌다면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